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상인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저와 하혜경씨가 공저한 무병장수의 비결 경공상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경공상신. 경은 놀랐다는 뜻이고 공은 무섭다는 뜻입니다. 따지고 보면 경과 공은 한 뜻입니다. 여기에는 중국 역사상 오자서라는 사람이 하룻밤 사이에 머리가 백발이 되었다는 실화가 있습니다. 오자서 이야기. 오자서는 전국시기 때 초나라 사람입니다. 원래는 귀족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양호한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사서에서는 오자서가 소호어문, 장섭어무하고 문치방국, 무정천하하는 인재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소호어문은 어릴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잘 하였다는 뜻이고, 장섭어문은 크면서 무예를 즐겨하였고, 문치방국은 문명하게 정치를 펼쳐 나라를 다스리고, 무정천하는 무력으로 천하를 다스린다는 뜻이지요. 원래 오자서는 초나라에서 유망한 정치 전도가 있는 사람이지요. 후에 초왕은 간신들의 말을 듣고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를 살해하고 지어는 오자서까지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오자서는 하는 수 없이 부득불 초나라를 떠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초나라 국경 소관이라는 곳에 도착하였을 때 뒤에는 군인들이 쫓아오고 앞에는 웅관이라는 변관이 가로막고 있어 아무리 생각해도 국경을 넘어갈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는 하는 수 없이 어느 한 동굴을 찾아 숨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오자서의 마음은 어떠하였겠습니까?
노화도 있었을 것이고 경공도 있었을 것이고 비분도 있었을 것이지요. 이렇게 하룻밤 사이에 격렬한 정서의 변화로 인하여 그의 검은 머리카락은 하룻밤 사이에 순식간에 백발이 되어버려 완전한 노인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속담에 화가 복이 된다고 오자서는 이로 인하여 쫓아오는 군인들도 그를 알아보지 못하였고 운관의 군인들도 몽타주를 손에 쥐고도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놓쳐버렸습니다. 그는 순조롭게 강을 건너 오나라로 갔지요. 오늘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오자서가 어떻게 초나라로 다시 돌아와 정권을 뒤엎은 것이 아니라 소관에서 하룻밤 사이에 검은 머리가 백발이 되었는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오자서는 어찌하여 하룻밤 사이에 검은 머리가 백발이 되었을까요? 그 원인을 캐고 묻는다면 양방에서는 정확한 해답을 찾을 길이 없지요. 오직 한방에서 그 정답을 찾을 수 있지요. 한방에서는 신주골, 신주뇌수라는 말이 있지요. 한의학에서 신장은 골수, 뇌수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뇌수의 작용과 골격의 성장, 발육 등은 신기와 관련이 있다는 뜻에서 신주골, 신생골수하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뇌위수지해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신장은 진액대사를 주관한다고 합니다. 신장은 수분 대사를 주관하는 주요 장기로서 폐, 비장과 함께 몸 안의 체액 대사를 조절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주수, 신주진액이라고 하지요. 이렇게 신장이 뇌수, 진액, 수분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은 이미 세상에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현실 생활 속에서 우리가 신장이 좋지 않으면 얼굴과 몸이 붓는 현상이 나타나지요. 이것이 곧바로 신주수, 신주진액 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평상시 우리가 갑자기 놀라거나 또한 공포감이 들 때 우리는 머리가 쭈삣하고 머리카락이 곤두서는 느낌을 한두 번은 다 겪어보았을 것입니다. 이것 또한 신장과 뇌수가 연관이 있다는 증거이고, 신장은 진액을 관할한다는 것은 분명하다고 볼 수 있지요. 우리들의 머리카락에도 많은 영양분이 수요되지요. 영양 공급이 잘 되어야 머리카락도 잘 자랄 수 있지요. 만약 영양 공급이 제대로 잘 이루어지지 못하면 머리카락은 거칠어지고 부러지고 지어는 탈모 현상까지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분과 진액이 아주 중요하지요. 예를 들어 물도랑에 물이 말라버리면 논밭으로 흘러들지 못하면 논밭의 푸르싱싱한 곡식은 누렇게 말라 죽기 마련이지요. 우리의 두뇌도 우리의 머리카락도 수분과 영양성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쉽사리 망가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한국 IMF 때 저와 친한 친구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변기통을 생산하는 공장의 박사장이었지요. IMF 때문에 건축업이 타격을 받게 되자 박 사장의 변기 제품도 판로가 어려워 결국 부도를 맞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전만 하여도 같이 술자리를 하였건만 부도가 난 후 다시 만나니 그의 검은 머리는 반 이상 백발이 되어버렸습니다. 오자서도 좋고 박 사장도 좋고 다들 하룻밤 사이에 검은 머리가 백발이 된 것이 곧바로 근심과 걱정, 고민과 타격으로 인하여 신정이 무너져 뇌수를 보양하지 못하여 백발이 된 것이라는 도리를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경공상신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은 오색, 오미와 오장과의 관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